삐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오랜만에 가져온 모바일게임 기대작 몰아보기입니다. 지난 5월에 올린 같은 주제의 영상에서 소개한 에테리아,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 신월동행, 아키텍트 스텔라소라, 가디스오더 등이 벌써 오픈하기도 했고 아이온2와 스타 세이비어 등은 이번 달에 오픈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사이 공개된 새로운 신작이나 앞으로 남은 기대작들을 한 번에 알아볼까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관심 가는 게임이 있다면 사전 등록도 미리 해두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기대해볼만한 모바일 게임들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아이온2입니다. PC 온라인 게임 아이온의 후속작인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다음 주 수요일인 11월 19일에 정식 오픈이 예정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에서 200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천족, 마족, 용족까지 3개의 종족이 등장하고 원작 초반의 8가지 직업들과 PC 아이온에 비해 36배 넓어진 필드 및 200개 이상의 던전을 비롯해 후판정 시스템과 수동 전투로 인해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 하며 변신 펫 날개 등 유저들이 걱정하는 확률 뽑기 상품도 없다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PC 기반의 게임이기 때문에 뛰어난 그래픽과 PVP만이 아닌 PVE 위주로 불의 신전 같은 던전 플레이 및 파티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는 점 등 여러가지 특징으로 인해 1차 캐릭터 사전 생성은 2분 만에 종료되고 2차는 17분, 3차는 20분 만에 종료되는 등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다만 사실상 월정액 게임이라는 점이나 확률형 상품 없이 스킨 같은 것만 판매할 것이라 밝혔긴 하지만 아무래도 개발사가 NC라 믿음이 떨어진다는 점 등 여러가지 요소로 인해 또 속냐와 이번에는 다르겠지라고 생각하는 유저들로 나뉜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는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보상으로 펫상자, 실버버튼 기념 펫상자, 10만 키나 보급품 상자 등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사전 등록도 해두시길 바라며 예전 아이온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수동조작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이온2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타 세이비어입니다. 육성 시뮬레이션과 방치형 시스템까지 섞여있는 서브컬처 소재의 미소녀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다음 주 목요일인 11월 20일에 정식 오픈이 예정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구원자를 육성하는 성운도시에서 별의 구원자가 남긴 힘을 계승하기 위해 시험에 통과하려는 많은 미소녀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이 시험을 통과시킬 구원자를 키워내기 위한 단장이 되는 컨셉이라 블루아카이브의 선생이나 니케의 지휘관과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전투는 적들의 속성을 파악하고 일반 공격, 특수공격, 궁극기를 활용해 약점을 노린 뒤 브레이크 상태로 만들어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익숙한 턴제 전투 시스템이라 하고 캐릭터를 훈련시켜 능력치를 올리면서 적절한 휴식을 취하거나 특별한 일상을 보낼 수도 있으며 의뢰를 통해 돈을 벌어 아이템 구매, 고급 숙소 이용, 일회성 패시브 스킬을 구매하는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캐릭터를 육성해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외에도 메인 스토리 작전, 실시간 PVP, 비동기 PVP 등의 컨텐츠가 존재하고 깔끔한 카툰풍 비주얼의 3D 그래픽과 화려한 일러스트 등 여러가지 특징들로 인해 기대를 받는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현재는 사전 예약자 100만을 달성하며 별빛의 정수 500개, 프리즘 망원경 3개, 표준 관측권 10장, SSR 등급의 트리시를 받을 수 있는 것에 더해 유튜브와 엑스팔로워 이벤트로 성광석 600개와 프리즘 망원경 3개 및 통합지원 상자 3개를 주고 있었으니 턴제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타 세이비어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블리치 소울 레조넌스입니다. 만화 블리치의 정식 라이선스를 받아 제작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다음 주 금요일인 11월 21일 정식 오픈이 예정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주인공 이치고가 루키아를 만나 사신이 되는 첫 이야기부터 소울 소사이어티까지의 이야기를 즐길 수 있으며 원작이 완결까지 난 작품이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통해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볼 수 있을 예정이라 원작 팬분들이나 원작을 잘 모르는 분들도 스토리를 따라가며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3D 모델링으로 표현된 실시간 액션 스타일의 전투에서는 3명을 팀으로 편성한 뒤 교체하며 싸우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캐릭터의 능력이나 참백도의 특징을 잘 살린 공격과 스킬을 비롯해 회피를 타이밍에 맞게 사용하면 발동하는 저스트 회피와 패링 및 아머 파괴 기술들도 존재하고 화려한 연출의 필살기와 몰입감 높은 빠른 속도감의 전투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테스트 당시 유저들에게 상당히 괜찮은 평가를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여러가지 미니게임들도 존재하고 마을, 집, 학교 등 여러 필드를 돌아다닐 수 있다거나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장판을 피하거나 정확한 버튼이나 swipe를 입력해야 하는 등 퀵타임 이벤트 액션도 들어가 있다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는데요. 다만 캐릭터 수집형의 게임이기 때문에 좋은 등급의 캐릭터를 뽑아야 한다거나 돌파 스킬 강화 캐릭터와 무기 레벨 전용 장비 등 강해지기 위해선 과금이 꽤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사전 예약 1,500만을 달성해 소집령 20장 희귀각인 영옥 400개 한정 프로필 테두리 등을 받을 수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도 미리 해두시길 바라며 만화 블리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화려한 연출의 액션 RPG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블리치 소울 레조넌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7개의 대죄 오리진입니다. 만화 7개의 대죄를 원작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2026년 1월 28일에 드디어 정식 오픈이 확정되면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과는 다른 멀티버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주인공인 멜리오다스의 아들인 트리스탄이 동료 티오레와 함께 뒤틀린 시간선을 바로잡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깔끔한 3D 카툰풍의 비주얼과 4명의 캐릭터가 하나의 파티가 되어 함께 싸우면서 상황에 맞게 원하는 캐릭터로 바꿀 수 있는 시스템과 등장인물들의 개성을 잘 살린 모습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4명이 함께 발동하는 합기라는 시스템을 통해 화려한 연출도 볼 수 있었으며 인연이 있는 캐릭터끼리 파티로 구성해 합기를 사용하면 특별한 연출이 나오는 등 원작 팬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거기에 더해 수영, 탈것, 낚시를 비롯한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나 던전 기믹을 활용해야 하는 퍼즐 요소 및 다른 유저들과 함께할 수 있는 협동 컨텐츠도 존재하고 무기와 영웅 조합에 따라 변화하는 액션을 비롯해 모바일뿐이 아닌 PC와 플레이스테이션 버전도 함께 출시돼 더 편한 플랫폼으로 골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게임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부산에서 열린 지스타를 통해 공개 플레이를 선보이며 좋은 반응을 얻었고 사전 예약으로 영웅 티오레와 뽑기권 및 성장 재화를 받을 수 있다거나 쌍검 창공의 돌풍과 골드 등도 주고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등록도 해두시길 바라며 원작 만화 7개의 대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픈 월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7개의 대죄 오리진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로스트아크 모바일입니다. 온라인 게임 로스트아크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closed beta test를 진행 중이라 내년 상반기쯤 오픈이 예상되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CBT 기준 버서커와 워로드로 파생되는 전사, 서머너와 바드로 파생되는 마법사와 데빌헌터와 호크아이로 파생되는 헌터 및 배틀마스터의 무도가를 비롯해 소드마스터인 스페셜리스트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방식으로 준수한 비주얼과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배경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다양한 스킬들로 자신만의 세팅과 콤보를 만들어 딜 사이클을 계산해 싸우는 전투와 보스의 패턴을 직접 피하거나 스마트 회피라는 기능을 이용해 좀 더 쉽게 피할 수 있는 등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고, 모바일 게임인 만큼 자동 퀘스트와 길찾기, 오토 전투도 지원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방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또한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코스튬이나 탈것과 펫도 존재하고 AI와 대화를 통해 자신의 취향에 맞는 마이룸을 가질 수 있다거나 게임 중 궁금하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AI를 통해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등 독특한 시스템들도 여럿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유저들과 함께 협동해야 하는 던전이나 PVP인 전장도 존재하고 생활 컨텐츠나 NPC와의 호감도를 비롯한 다양한 활동이 가능했으며 PC가 아닌 스마트폰으로도 좋은 비주얼과 모바일에 맞게 제작된 UI로 쉽게 전투를 즐길 수 있었다는 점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아쉽게 느껴지는 타격감이나 모바일의 발열이 꽤 심하다는 점을 비롯해 과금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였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MMORPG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조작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로스트아크 모바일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포켓몬 챔피언스입니다. 기존 포켓몬고나 포켓몬 유나이트 같은 포켓몬의 IP만 사용해 다른 스타일로 제작된 것이 아닌 포켓몬스터 본가 시리즈의 배틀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으로 벌써 세 번째 트레일러 영상까지 공개되며 내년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스카우트라는 시스템을 통해 파티에 포함할 포켓몬을 선택하거나 포켓몬 홈을 이용해 본가 게임에서 육성한 자신의 포켓몬을 데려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며, 트레이닝이라는 시스템에서 VP를 소모해 노력치를 주거나 기술도 변경할 수 있고 1대1 배틀이나 2대2로 싸우는 더블 배틀 등의 대결 방식과 승패에 따라 랭크가 변동되는 랭크 배틀과 가볍게 싸울 수 있는 캐주얼 배틀을 비롯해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라이빗 배틀 등의 모드가 존재한다고 공개되었고, 본가에서는 각 시리즈마다 따로 존재하던 메가진화 거다이맥스 테라스탈 등이 챔피언스에서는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 많은 포켓몬 팬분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줄 것 같은 모습이었으니 포켓몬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실전 배틀을 선호하셨던 분들은 포켓몬 챔피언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무한대입니다. 어반 판타지 세계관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이번 도쿄게임쇼에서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며 좋은 반응과 나쁜 반응을 모두 얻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시전설이 현실이 되고 인간과 초자연적인 존재가 함께 공존하는 세계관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무한의 방아쇠로 알려진 초능력자 수사관이 되어 도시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과 카오스라는 생물체에 맞서 싸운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카오스를 잘 구별해 착한 애들에게는 협력을 받고 악한 애들은 체포해야 하는 요소와 오픈 월드로 구현한 거대한 도시에서 벽 달리기, grappling hook, 파쿠르 동작으로 화려하게 이동하는 액션 등이 특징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의 개성과 주변 환경에 따라 무기가 해머에서 바이크로 변형되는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거나 초능력자가 컨셉인 만큼 염력을 이용해 주변 오브젝트를 움직여 공격할 수도 있었으며 각각 다른 특징을 지닌 여러 캐릭터들을 조작하는 재미도 있어 보였는데요. 이외에도 오락실에서 인형 뽑기를 한다거나 가수 콘서트에 가기도 하고 길고양이를 쓰다듬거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등 다채로운 도시활동을 비롯해 뛰어난 퀄리티의 차량들을 이용해 도시를 질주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거나 싱글 플레이 기반이긴 하지만 싱글을 클리어한 뒤 멀티플레이를 통해 친구를 초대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 싱글과 멀티 중 취향에 따라 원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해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다만 공개된 영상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스파이더맨 게임을 상당히 많이 따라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나 와치독스나 GTA 등 오픈 월드 게임으로 유명한 작품들과도 너무 유사해 오픈 전부터 많은 비판도 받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도심에서 즐기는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역동적인 이동 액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무한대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몬스터헌터 아웃랜더스입니다. 유명한 몬스터헌터를 원작으로 한 헌팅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도쿄게임쇼에 참가하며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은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원작의 액션성을 최대한 모바일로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이라 하며 모바일 환경에 맞게 어시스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어 이번에 도쿄게임쇼에서 공개한 체험 버전을 플레이해본 많은 유저분들이 회피와 공격 모두 어렵지 않게 가능한데 손맛까지 있었다고 좋은 평가를 내렸는데요. 또한 오픈 월드로 구현된 맵이나 자신의 거점을 만드는 건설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되었으며 쌍검태도 heavy bowgun 등 역시나 다양한 무기 종류가 존재하고 시리즈마다 정해져 있던 동료이자 마스코트 개념의 동반자가 아웃랜더스에서는 루타코, 메들리, 아일루까지 벌써 세 종류가 공개되었다는 점이나 글라이더 같은 새로운 이동수단과 익숙한 몬스터들 이외에도 아웃랜더스만의 오리지널 몬스터도 추가될 예정이라 다양한 몬스터를 사냥하고 장비를 만들면서 강해지는 재미를 모바일에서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았으니 몬스터헌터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거대한 몬스터와 싸우는 헌팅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몬스터헌터 아웃랜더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드래곤소드입니다. 예전 헌드레드 소울을 개발한 하운드 13에서 개발 중인 카툰풍 비주얼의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최근인 11월 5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시나리오 기반의 퀘스트를 통한 수동 조작 방식으로 진행되며 세미 오픈 월드로 구현된 필드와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화사한 색감의 비주얼을 비롯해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화려한 스킬을 연계해 사용하는 액션성 있는 전투 및 캐릭터들마다 검, 석궁, 도끼 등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팀을 편성해 유저 취향에 맞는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콤보 이외에도 공중에서 콤보도 가능하고 많은 캐릭터가 협동해 거대한 보스와 싸우는 전투 장면에서는 보스에게 매달려서 공격한다거나 맵에 있는 오브젝트들이 파괴되는 등 여러 상호작용들이 가능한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탈것 개념의 familiar를 타고 필드를 빠르게 이동하는 요소와 판타지 세계관을 잘 표현한 오르비스 왕성 등 closed beta test에 참여해보니 전투나 비주얼이 좋아 정식 오픈이 기대되는 모습이었으니 액션성이 좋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개발사의 전작이었던 헌드레드 소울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은 드래곤 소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열 번째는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유명한 명일방주의 후속작으로 현재 글로벌 사전 예약자 2,500만 명을 돌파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엔드필드 공업의 관리자를 주인공으로 한 SF적인 느낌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으며 전작과 달리 실시간 액션 스타일로 변경된 전투에서는 동료 캐릭터들과 함께 파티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전 테스트에선 스킬의 방향을 정할 때 전투가 멈춘다거나 다소 밋밋한 액션을 보여주어 평가가 그리 좋지는 않았었지만 1월에 진행된 CBT에서는 회피와 저스트 회피 같은 요소가 추가되어 전투적인 부분에서 많은 개선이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자동화 공장 시스템을 통해 재료를 가공하고 회복 아이템이나 장비를 생산해 전투에서 사용해야 한다거나 스토리를 진행하며 막히는 구간을 돌파하기 위한 아이템도 직접 제작해야 하는 등 원신이나 명조 같은 최근 유행하는 액션 전투와 오픈 월드 요소에 더해 새티스팩토리 같은 독특한 요소까지 섞여있어 취향을 많이 탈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새로운 도전을 한 게임이라는 평가도 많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개발사가 스토리나 BGM 및 UI 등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엔드필드 역시 이러한 부분에서 많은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으며 일반적인 전투와 공장 관리 이외에도 전작처럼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내는 타워 디펜스 방식의 컨텐츠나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컨텐츠도 존재하고 여러 서브 퀘스트와 매력적인 캐릭터 디자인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2차 CBT 모집을 진행하며 이전 테스트에서 아쉬움을 샀던 느린 전투 템포 수정과 공장 시뮬레이션 시스템의 완성도를 점검하는 등 오픈 막바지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전작인 명일방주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자동화 공장을 만들고 운영해야 하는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명일방주 엔드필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1번째는 몬길 스타다이브입니다. 예전 넷마블의 대표 모바일 게임이었던 몬스터 길들이기의 정식 후속작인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사전 등록을 진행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처럼 캐릭터 3명을 팀으로 편성한 뒤 교체하면서 싸우는 전투를 보여주고 있으며 클라우드 베르나 에스데 린나레 미나 등 원작에서 보았던 익숙한 등장인물들과 스타다이브에서만 등장하는 오리지널 캐릭터인 오필리아 같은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한 뒤 속성 무기 등을 신경 쓰면서 전략적으로 팀을 편성하는 요소나 몬스터를 포획하는 시스템에 더해 스킬 궁극기 태그 스킬 버스트 모드를 사용하는 화려한 연출의 액션 전투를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부위파괴나 그로기 속성 데미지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전투를 진행해야 한다거나 전작이 단순하게 캐릭터를 수집하고 맵을 깨나가던 방식이었다면 이번 작은 스토리 비중을 크게 늘려 요즘 유행하는 서브컬처 게임처럼 변경되었다는 점 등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지스타 2025에서 신규 트레일러 영상을 통해 한국의 멋을 살린 새로운 지역인 수라와 2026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 밝혔으며 지난 CBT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던 스토리의 전반적인 개선도 진행하겠다고 해 유저분들에게 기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었으니 예전 몬스터 길들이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몬스터를 포획 수집하는 방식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몬길 스타다이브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2번째는 리밋제로 브레이커스입니다. 이전에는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라는 이름으로 공개했지만 지난 8월 티저 사이트 오픈과 함께 명칭을 리밋제로 브레이커스로 변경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다음 CBT도 얼마 남지 않은 듯한 모습의 작품이었는데요. 게임은 천사들의 전쟁으로 분열된 대륙을 배경으로 유저는 브레이커가 되어 신들의 서고를 찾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real-time rendering이라는 기술을 활용해 캐릭터들의 감정 표현과 표정 등을 디테일하게 표현한 것이 특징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의 특수 전투 스킬이나 궁극기 등을 사용해 적들에게 데미지를 넣다 보면 브레이크 상태가 되면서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액션성 있는 전투 시스템이나 3명의 캐릭터를 교체하며 연계해 싸울 수 있는 요소로 인해 화려한 전투 연출도 보여주고 있었고 빠른 속도감이나 깔끔한 UI를 비롯해 타격감까지 좋아 보인다는 점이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뛰어난 그래픽 및 풀 보이스 더빙의 시퀀스 무비 등 여러가지 장점으로 인해 기대하게 만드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스토리를 진행하는 싱글 기반의 게임이라는 점과 레이드에서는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며 이번 지스타에서 새로운 트레일러와 플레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내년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개발은 아니어도 퍼블리싱을 NC가 맡아 부정적인 인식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액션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멋진 연출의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밋제로 브레이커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3번째는 아주르 프로 밀리아입니다. 경남항로 개발사에서 제작 중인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공식 사이트를 통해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키보라 불리는 생명체들을 부화시켜 계약을 맺은 뒤 각각 다른 문명과 문화가 존재하는 맵을 여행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개성 있는 외형과 능력을 지닌 3명의 캐릭터를 한 팀으로 구성하고 캐릭터마다 키보를 한 마리씩 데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파티 조합이나 키보 선택에 따라 다른 스타일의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키보들은 전투를 돕는 것 이외에도 농사, 채광, 불 피우기 등 여러가지 작업이 가능하거나 탈 것으로 사용할 수도 있기 포켓몬이나 디지몬처럼 진화도 가능하다는 점이나 아직 정보가 많이 공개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지만 자유도 높은 샌드박스형의 게임이라고 하니 오픈 월드는 아닐 수 있어도 꽤 넓은 필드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거기에 더해 인터뷰를 통해 미소녀 캐릭터만 존재한다고 밝힌 점이나 모바일 이외에도 PC와 플레이스테이션 버전도 함께 개발 중인 것으로 보이고 많은 인기를 끌었던 팰월드 같은 느낌이 있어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이었으니 귀여운 몬스터와 함께 모험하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미소녀 캐릭터 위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르 프로밀리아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4번째는 이환입니다. 현대를 배경으로 한 서브컬처 소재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며 2차 CBT까지 완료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헤테로시티라는 가상의 도시를 배경으로 일반적인 도심과 비슷해 보이지만 문어가 직접 타코야끼를 만들어 파는 가게라던가 해달이 청소하고 있는 골동품 가게 등 이상이라고 불리는 존재 및 현상이 공존하는 요소가 섞인 세계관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상은 우호적인 경우도 존재하지만 적으로 등장하기도 해 유저는 이능력자가 되어 이러한 이상들을 관리하거나 제거하면서 도시를 지킨다는 내용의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무대가 되는 헤테로시티는 상업구역, 공원, 화물항구, 해변모래사장 등 다양한 구역으로 분류되어 있고 동물원, 오락실, 편의점, 클럽, 박물관, 식당, 지하철 등 이용할 수 있는 많은 시설들과 더불어 자신만의 가게를 운영하며 원하는 상품을 골라 입고한 뒤 가격을 정해 판매한다거나 다른 점포에서 아르바이트로 일하면서 급여를 받을 수도 있고 부동산에서 아파트, 별장, 스위트룸 등 자신만의 집을 마련하거나 자동차, 오토바이 같은 이동수단을 구매해 취향에 맞게 커스텀한 뒤 타고 다닐 수도 있었으며 도로 상태나 비가 오는 등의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운전 조작감 등 디테일한 요소가 여럿 공개되어서인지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퀄리티 높은 3D 카툰풍의 그래픽과 전투도 각각의 기술과 특징을 가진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빠르게 교체하면서 실시간으로 싸우는 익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속도감 있는 액션 및 화려한 기술 연출 등으로 인해 원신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기대를 받는 작품이었으니 서브컬처 소재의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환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5번째는 블루 프로토콜 스타 레조넌스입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서비스가 진행 중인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9월 한국에서도 유튜브 채널과 홈페이지가 오픈되며 12월 18일에 출시가 예상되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신족이 남긴 유산을 통해 문명을 발전시킨 레그나스 행성을 배경으로 탐사를 위해 방문한 주인공과 주인공을 구해준 아이로나라는 캐릭터와 함께 모험하는 왕도적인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뛰어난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비주얼과 가디언, 메이지, 나이트, 블레이드, 아처 등 다양한 클래스를 바꿔가며 육성할 수 있다거나 여러가지 스킬 조합을 통해 자신만의 세팅을 만들 수 있고 타이밍을 잘 맞춰 회피하며 스킬과 궁극기 이매진을 활용해 싸워야 하는 전투를 비롯해 필드를 돌아다니며 몬스터를 사냥하고 숨겨진 상자나 에너지 코어를 찾는 등의 요소도 있어 탐험하는 재미까지 살렸다고 하는데요. 또한 PVP 없이 다른 유저들과 협동을 중심으로 한 게임인 만큼 함께하는 월드보스나 파티 던전 등의 컨텐츠도 존재하고 자유로운 캐릭터 꾸미기와 낚시, 광물학, 식생학, 요리, 대작, 목공, 직조, 연금술 등 많은 생활 컨텐츠도 있어 마비노기 모바일과 비슷한 감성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으니 카툰풍 비주얼의 협동 MMORPG를 찾으시는 분들이나 생활 컨텐츠가 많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루 프로토콜 스타 레조넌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6번째는 쿠키런 오븐 스매시입니다. 쿠키런의 IP를 사용한 난투형 액션 게임으로 2026년 3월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평화로운 도시 상공에 오븐 크라운이 나타나고 그곳에서 승리한 쿠키는 소원 하나를 이룰 수 있어 다양한 쿠키들이 싸운다는 스토리를 그리고 있으며 쿠키런에서 보았던 많은 종류의 쿠키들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다른 유저들과 싸우는 3대3 난투형 액션 스타일의 전투와 쿠키마다 다른 능력과 액션 스킬을 가지고 있어 전략적인 플레이와 컨트롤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이라고 합니다. 또한 기존 오븐 브레이크 킹덤 모험의 탑에서는 볼 수 없는 오븐 스매시만의 오리지널 쿠키들도 등장할 예정이었으며 3D 그래픽으로 표현된 귀여운 쿠키와 화려한 스킬 연출 및 다양한 배틀 모드도 지원하고 맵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스펠 카드를 먹어 추가적인 능력을 사용해 전투에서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으로 인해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으니 쿠키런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실시간으로 다른 유저들과 싸우는 난투형 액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쿠키런 오븐 스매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7번째는 프로젝트 오버킬입니다. 던전 앤 파이터의 후속작으로 개발 중인 횡스크롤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2026년이 아니라 2027년에 출시가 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아쉬움을 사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트로 표현된 전작과 달리 3D 그래픽으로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 세계관에서 14년 전의 이야기를 그린 새로운 스토리라인과 그래픽이 변한 만큼 게임 시점도 다양해졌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횡스크롤 스타일만이 아닌 팔방향 전투 같은 다채로운 시점에서 전투를 체험할 수 있다거나 다양한 스킬을 활용한 콤보와 보스의 패턴을 파악하고 공략하는 요소 등 원작과 프로젝트 오버킬만의 장점을 잘 섞어놔 시연 당시 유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각 직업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과 시나리오 던전에서 공개된 시네마틱 영상도 퀄리티가 괜찮은 모습이었고 던전 진행 중 함정이나 돌발 이벤트가 발생하는 요소를 활용해 몰입감을 높인 점이나 익숙한 캐릭터, NPC 스킬, 몬스터 등도 볼 수 있어 액션 RPG를 좋아하는 분들과 원작 팬분들 모두 기대해볼 만한 작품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다만 현재 개발 방향성에 대한 문제가 생겨 패스 오브 엑자일 등을 참고해 많은 수정이 진행될 것 같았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던전앤파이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액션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프로젝트 오버킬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8번째는 팰월드 모바일입니다. 팔이라 불리는 몬스터와 싸우고 포획한 뒤 육성하거나 자신의 거점을 만들고 다양한 채집활동 및 제작을 팔들과 함께할 수 있는 게임으로 최근 한국과 일본에서 알파 테스트 신청이 시작돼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넓은 맵을 탐험하며 다양한 팔들과 싸워 포획해 동료로 삼거나 해체를 통해 재료나 고기 등을 얻을 수도 있고 거점에 배치해 유저 대신 아이템을 채집하고 대신 관리도 해주는 등 독특한 시스템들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TPS식의 전투에서는 플레이어의 총이나 활 같은 무기를 사용해 직접 공격할 수 있다거나 팔마다 가진 기술을 활용해 싸우면서 팔에 탑승해 전투도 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지역에 따라 추위나 더위 등을 느껴 그에 맞는 아이템이나 장비를 준비해야 한다거나 배고픔 같은 수치와 팔의 스트레스 등도 관리해야 해 한번 시작하면 굉장히 오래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점인 게임이었는데요. 현재는 비공개 알파 테스트 참여자를 모집하며 모바일에서도 팰월드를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으니 PC나 콘솔에서 먼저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몬스터 포획형의 자유로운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팰월드 모바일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기대작을 쭉 정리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 나온 작품들 중 여러분이 기대하는 게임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영상에 나오지 않은 다른 기대작을 알고 계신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댓글을 통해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창을 옆으로 넘기면 나오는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